우리가 합계 출산율이 0.72명이다. 근데 사실 체감하는 그런 충격은 아직은 느끼지 못하고 있거든요.
예, 오히려 지금은 경제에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출산율이 떨어지면 여기에 들어가는 비용이 줄어듭니다. 문제는 이 사람들이 노동시장에 나올 때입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은퇴 설계 전문가이자 투자와 경제 분석가로 명성이 자자한 분입니다. 김경록 박사님 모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김경록입니다. 쑥스럽습니다. <laughs> 소개가.
책 정말 제가 잘 읽었습니다. 성장이 멈춘 시대의 투자법.
예.
이게 정말 밀도가 높았거든요. 정말 잘 쓰셨고 술술 읽혔고 <laughs> 전 정말 강추하는 책이니까 진짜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한 번씩 주문하셔가지고 읽어보시면 정말 도움이 될 겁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소제목이 지난 20년은 잊어야 한다.
예.
이게 첫 번째 소제목이에요.
예.
저성장이라는 거대한 터널의 초입에 이미 들어섰으니까 지나간 고성장의 추억은 내려놓으십시오.
예, 그렇습니다. 거의 20년 전만 하더라도 우리나라 잠재 성장률 OECD 국가들보다 한 3%포인트 정도 높았거든요. 근데 앞으로는 OECD 국가들보다 더 낮아집니다. 인구가 이제 우리나라가 줄어드니까요. 지금 이제 현재 나타나고 있는 현상이 이제 우리가 자영업이라든지 내수에서 나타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거는 이제 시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본에 이제 장기 침체가 될 때 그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고속도로를 달리다 보면은 터널이 많이 있는데요. 한참 달리시다가 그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또 터널인가? 끝나고 났는데 또 터널인가? 그게 일본의 장기 저성장이었습니다. 일본 사람들도 몇 번이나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지겹도록 터널로 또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그랬던 것인데요. 우리나라는 장기 저성장이 이제 들어가기 시작한 것이죠. 한국은행 총재께서도 이제 올해 작년에도 이미 들어갔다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러면은 조금 더 이 부분이 나의 자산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하는 부분을 심각하게 생각을 해봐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왜 OECD 국가들보다 더 잠재 성장률이 떨어져 버릴까? 바로 인구입니다. 저는 인구의 3종 세트라고 <laughs> 이야기하는데, 첫 번째, 우리나라는 2072년 정도 기준으로 본다면은 인구가 지금 5,100만 명에서 거의 3,200만 명 내지는 3,000만 명으로 이제 줄어든다고 봅니다. 거의 42% 정도 인구가 줄어든다는 것이거든요. 14세기에 유럽의 흑사병일 때 3분의 1보다 더 많은 수준입니다. 자, 근데 흑사병일 때는 젊은 사람, 나이 든 사람 골고루 영향을 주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의 인구의 변화는 젊은 사람들은 한 40% 정도로 지금에 비해서 인구가 줄어들어 버리고 나이 든 사람들은 두 배로 늘어나는 것이죠. 인구가 줄어들면서도 젊은 인구 비중은 아주 작아지고 나이 든 사람의 인구 비중은 많고 하는 이렇게 인구 구조가 아주 안 좋은 모습으로 줄어듭니다. 그게 두 번째. 예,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그 변화 속도가 세계에서 일본보다 더 빠르게 역대급 1등입니다. 이 3종 세트가 한꺼번에 교집합을 이룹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 영향이 아직은 안 나타났는데요.
서울대 이철희 교수께서도 한 20년 정도까지는 절벽은 아니고 완만한 내리막길, 그 이후에는 아주 예측을 못하겠다 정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울대 조영태 교수께서는 한 10년 정도는 괜찮다 이렇게 보고, 저도 한 2040년대 플러스 마이너스 5년 정도 전후까지는 큰 문제가 없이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 이유가 이제 큰 문제로 다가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아주 큰 데미지를 입게 됩니다. 그래서 성장이 멈춘다는 것을 조금 더 serious하게 이렇게 쳐다보시고 여러분들의 스탠스를 좀 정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장기 저성장, 장기 복합 불황 이러면 뭐 대명사가 있지 않습니까?
예.
일본화.
예, 예.
근데 이제 일본화와의 가장 결정적인 차이는 인구 구조의 붕괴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예, 예. 일본도 인구구조가 붕괴했습니다만은 일본하고 우리나라하고의 여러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일본은 250엔 되던 엔달러 환율이 거의 78엔까지 떨어졌습니다. 어마어마한 엔화 초강세가 있었기 때문에요. 그게 일본의 자산가격 버블을 또 어마어마하게 가져왔다가 그게 이제 폭락을 했습니다. 일본은 세계 금융시장의 역대 버블 중에 하나 들어가거든요. 90년대 버블 붕괴가요. 자산 버블이 붕괴되면서 그걸 해소하는데 오래 걸렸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자산 버블이 없어요, 아직. 그렇기 때문에 일본하고 아주 다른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일본은 그 당시에 미국 GDP의 한 75%가 되었습니다. 1994년 기준으로. 그러니까 일본은 자기 스스로가 내수를 통해서 경제를 살리지 않으면은 주변의 국가들이 좋다고 해서 일본의 경제가 그렇게 썩 좋아지는 모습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은 보면 인도도 성장했고 중국도 성장했고 했기 때문에요. 우리나라는 세계 시장에 경쟁력이 있는 제품만 있다면은 얼마든지 이제 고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앞으로 예상되는 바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일본과 같은 길은 아닐 것 같고요. 수출과 내수가 과거에도 양극화였는데 더욱 양극화되는 모습을 보일 것 같습니다. 그게 여러 부분에 의미가 있을 수 있는데요. 수출 부분에 있는 사람의 소득과 내수 부분에 있는 사람들의 소득이 양극화도 일어날 거고, 지금 이미 일어나고 있는 게 그런 겁니다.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에요.
여러분들이 소득이 높다고 하는 것은 다 우리나라는 수출 대기업입니다. 갈수록 이런 격차가 계속 생기게 되는 것이죠. 저는 그래서 우리나라의 내수는 일본 경제의 모습을 따라가지 않나 싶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수출 같은 경우에는 세계 경제가 좋아지면 우리나라도 좋아질 수 있으니까요. 만일 수출 경쟁력을 가진다면. 그래서 일본하고는 좀 다른 저는 길로 보고 있습니다.
책에 2040년 전후를 우리 경제의 변곡점으로 꼽고 계시더라고요.
예. 예. 국민연금 적립기금이 이제 제일 정점을 이루는 게 2040년입니다.
그리고 이제 2041년부터 국민연금을 받는 게 보험료보다 많아지는 때입니다. 그게 이제 2040년입니다. 보험료를 납입하는 사람에 비해서 받아가는 사람들이 이제 훨씬 많아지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총가구수가 최고의 정점을 이루는 때가 2038년 정도입니다. 예, 예.
2038년이요.
그 지나면은 한 10년 만에 가구수가 100만 가구 이상 감소합니다. 뚝 떨어져 버리거든요. 예, 그게 또 이제 총가구수의 정점도 2040년 전후 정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화여대 김세환 교수하고 이렇게 이제 전망을 해보니까 우리나라의 실질 총금융자산이 지금까지는 계속 증가해왔죠. 처음으로 한 2040년 전후에서 이게 둔화되면서 감소하게 됩니다. 그게 이제 인구의 고령화가 그 안에 들어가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제 25세에서 59세가 한참 생산을 하는 인구이고요. 60세 이상이 이제 퇴직한 인구라고 보시면은 이 두 개의 인구 숫자가 같아지는 때가 2040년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인구면에 있어서 뭔가 변곡점을 가져오는 것들이 보니까 대략 2040년 정도 전후인 것 같고요. 이 정도가 저는 우리나라에서 금융시장이라든지 경제라든지 이런 면에서 다양하게 좀 변곡, 전환하는 점이 아닐까 그렇게 좀 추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합계 출산율이 0.72명이다 이러는 게 충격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신문 같은 헤드라인으로 쫙 나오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사실 체감하는 그런 충격은 아직은 느끼지 못하고 있거든요.
예,
말씀을 듣고 나니까 좀 이해가 되는데 아직 현실적인 충격은 오지도 않았다.
예, 예.
근데 분명히 온다. 2040년 즈음에.
예. 오히려 지금은 경제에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3명을 낳았을 때는 여러분들 국가에도 교육비 서포트가 들어가야 되죠. 가정에서도 들어가야 되는데요. 이 출산율이 떨어지면 여기에 들어가는 비용이 줄어듭니다. 지출 금액이. 젊은 층이나 이런 쪽에서 소비가 늘어날 수 있는 이유가 이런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이전 같은 경우 미국에서는 이제 딩크족이라고 해서 double income no kid 뭐 이런 경우인 것이죠. 딩크의 전형적인 게 우리나라에서 사실은 나타나고 있습니다. 0.72명 이러니까요. 그래서 지금은 괜찮아요. 국가 입장에서도 지금 초중고의 교육비 예산이 너무 많다 하는 것이거든요. 이거 줄여서 다른 곳으로 돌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괜찮아요. 문제는 이 사람들이 노동시장에 나올 때입니다. 그래서 20년, 20년 후인 것이고요. 지금 이미 2000년대 초반에 태어난 친구들은 보면은 그 전에 태어난 사람들에 비해서 한 20만 명 적습니다. 한 2, 3년 있으면은 이 사람들이 이제 노동시장에 들어와요. 그래서 젊은 노동시장의 진입인구가 팍 줄어들 겁니다. 한 단계. 그래도 한 단계의 충격이고요. 지금 이제 25만 명씩 태어난 이 사람들은 한 20년 있으면은 그때 가서 또 20만 명이 줄어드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20년 하면은 대충 2040년 충격이 그때 이제 같이 닥친다는 것입니다.
예.
AI와 로봇 기술이 발전해서 생산 가능 인구가 줄어드는 그 충격을 어느 정도는 완화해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전망을 하시는 분도,
예. 예, 예, 예. 당연히 이제 예를 들어 여성들의 경제활동 참가율을 10% 정도 높인다. 그 다음에는 60대들의 고부가 가치 사업을 만든다. 그 다음에 이제 젊은 인구들의 생산성을 높이는 것, 이제 일당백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방금 말씀하시는 인력을 덜 쓰는 그런 기계나 장비를 도입하는 것이죠. 마지막 하나가 이제 이민입니다. 5가지 정도에 해당되는 부분을 다 우리가 균형적으로 다 성공리해야 어느 정도 받쳐줄 수 있게 되고요. AI라든지 이런 부분이 인력을 줄일 수 있는 부분, 그 부분은 그렇게 뭐 전폭적으로 커질지 부분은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부분은 미래의 노동시장에 있어서는 다른 무엇보다도 인력 수급의 불일치가 있습니다. 뭐냐 하면은 젊은 층에게 맞는 직업이 있습니다. 운동, 뭐 컴퓨터, 바둑 이런 종목은 50대인 사람이 와서 할 수가 없습니다. 60대 사람이 아무리 많더라도 여기 와서 할 수가 없어요. 특히 이제 AI라든지 이런 혁신 기술에 해당되는 부분은 젊은 층이 들어와서 이 부분에 혁신을 일으켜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 인구가 대폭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젊은 사람들이 투입되는 인력이 적으니까 이 산업의 발전을 더디게 해서 과연 우리가 AI나 이런 부분의 혁신을 얼마나 이 산업 부분을 키울 수 있을까 하는 부분하고 이렇게 서로가 플러스 마이너스 요인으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그거 하나만으로 당연히 되는 것은 아니고요. 우리가 다방면으로 골고루 다 할 수 있다면은 그러면은 어느 정도 충격은 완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구구조 붕괴에 따른 암울한 한국화 시나리오 이렇게 좀 듣다 보니까 어디로 도망가지? 막 이런 생각을 다들 하실 것 같아요. 성장이 멈춘 시대지 않습니까?
네.
이 시대에 어떤 개인들의 탈출구 같은 것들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전혀, 전혀 아닙니다.
이민이라도 가야 되는 건가요? <laughs>
그거는 아니고요. 우리나라 이미 선진국에 들어섰는데 왜 이민을 갑니까? 다만 이제 여러분들이 대응하실 것이 이제 여러 부분이 있는데, 첫째 이제 개인적으로 대응을 하는 부분은 삶을 길게 보고 나의 인적 자원, 나의 전문성을 키우는 것, 여기 하여튼 죽도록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이제 이민 가서도 그 살기 쉽지 않습니다. 다른 나라에서요. 그러시지 말고 국가 내에 있으시면서 여러분들의 자산을 이민시키면 됩니다.
자산을 이민시켜라.
예. 자산의 서식지를 옮기라고 그러는 것인데요. 내 몸은 여기에 있고 내 자산은 다른 나라에 가 있고.
일본도 지난 30년간 장기 저성장을 겪었는데, 만약에 일본에서 미국으로 자기의 자산을 옮겨놨다, 자산 서식지를 옮겨놨던 사람은 잃어버린 30년의 그 충격을 좀 피할 수 있었을, 너무 당연한 얘기예요.
네. 예. 네, 네. 훨씬, 아유, 그거는 뭐, <clears throat> 예, 비교가 안 되게 자산의 수익률이 엄청나게 달라졌고요. 일본은 지난 30년 동안에 물가 상승률이 11.4% 총 30년 통틀어서요.
총 물가 상승률.
예. 미국이 같은 기간 동안 188% 올랐거든요. 미국의 수익률이 물가 상승률만큼 올랐다고 가정하고 일본도 물가 상승률만큼 올랐다고 가정하면요. 그 기간 동안에 미국에 두었을 경우에 자산이 한 4배 정도가 되게 됩니다. 자산을 어디에 두었느냐 자체가 사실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이죠. 예.
이렇게 경제 구조가 크게 바뀌는 이때는 정말 자산 서식지를 어디로 선정을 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결정 중에 하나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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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맞습니다. 예, 제가 이제 주변에 투자하는 사람들도 만나 뵙고 하는데, 우리나라가 지금 한 7년 이상 하여튼 주식 수익률은 연 한 2% 정도? 예, 미국은 그거보다 훨씬 높죠. 한 10%가 훌쩍 넘어가는데요. 이것만 하더라도 10년 차이 같으면은 이게 어마어마한 차이를 가져오게 되거든요. 우리나라의 주식에서 아무리 종목을 잘 고르고 종목을 잘 골라도 요즘 손해보는데요. 얼마 전에 평생 증권사에 보내고 투자를 한 분하고도 식사를 했는데 하는 이야기가, 야, 나 주식, 국내 주식만 가지고 있는데 다 망했어. 뭐 다 마이너스야. 이런 <laughs> 이야기를 하시는데, 투자를 평생 하신 분이 그러니까 일반 개인은 오죽하겠습니까?
우리나라 증시가 글로벌로 보면 몇 퍼센트 정도 차지하나요?
한 2% 미만입니다. 예, 시가총액으로 1.
2%요?
몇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비유를 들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나라 야구나 축구를 우리나라 선수들만 해가지고 리그를 하면 얼마나 재미가 없었겠냐는 것입니다. 해외 선수들을 그래도 탑 선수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괜찮은 선수들을 영입하니까 훨씬 재밌어졌고요. 유럽의 축구를 한번 보십시오. 온 세계 사람들을 다 끌어들이고, 미국의 야구를 보면은 거기도 온 세계 사람들을 끌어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재미가 있어집니까? 마찬가지 우리나라는 주식시장이라는 플레이 게임을 생각을 해본다면은 2%도 안 되는 선수들을 가지고 움직인다는 것이에요. 미국 시장이 거의 선수의 40에서 45%를 갖고 있고요. 이 선수들도 같이 영입하라는 것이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게임이 훨씬 재밌어진다는 것입니다. 경쟁력이 강해진다는 것이죠.
글로벌로 브라질 선수들을 수혈해서 축구 게임을 할 것인가?
예. 예, 미국의 선수들. 근데 뭐 브라질 선수를 이렇게 수입하려면은 스카우트 비용이 많이 드는데요. 금융시장은 <laughs> 클릭 한번 하면 갑니다. IT와 금융 혁신 때문에 가능해진 것입니다. 그걸 충분히 누리셔야죠.
자산의 서식지를 옮겨라.
예.
그러니까 역시 정답은 글로벌 분산이라는 말씀이시군요.
글로벌 최우량입니다.
글로벌 최우량.
예, 글로벌로 최우량한 곳에 나의 자본을 두는 것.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면,
예, 구체적으로 톡 까놓고 이야기하면은 저는 이제 S&P 500이라고 보아집니다. 그게 가장 우량한 주식 자본이 아닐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본이라는 것을 가질 때 제가 배운 것은 하여튼 제일 퀄리티 좋은 자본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자본은 가격의 변동성이 크고 잘못하면 자본을 가치를 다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요. 제일 퀄리티가 좋은 것을 가져야 되는데, 그러면은 주식 자본 중에서 제일 퀄리티가 좋은 것은 무엇일까? 생각하시기에 주식 자본 중에서는 뭐가 퀄리티가 제일 좋을 것 같습니까?
엔비디아.
애플, 테슬라, 세 종목 같은 그런 개별 종목들이 가장 퀄리티가 높은 자산이 아닐까?
예. 2004년하고 2008년 이 사이 기억이 있는 부분이, 그때 2004년에 제가 이제 서점에 다니면은 노키아에 관한 책이 그렇게 많았습니다. 예, 그때 노키아를 배우자 이 책이 많이 나왔거든요. 2008년에 피크치고 그 다음에 바로 급락해서 95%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95%.
예, 예. 그때 이제 애플이 아이폰 나오고 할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기업이라는 것은 그 퀄리티를 보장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기업이 아무리 지금은 강하게 보일지라도 이 세상에는 어떤 천재가 튀어나올지 모르고 어떤 환경의 변화가 닥칠지 모르기 때문에요. 주식시장의 변화는 항상 지금 생각한 정보가 아니라 앞으로 오게 될 새로운 정보가 다 가격을 결정하거든요. 그걸 저는 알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퀄리티가 좋다는 것은 충격이 왔을 때 덜 피해를 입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충격이 왔을 때 가격이 덜 떨어져야 돼요. 과연 충격을 덜 받을 수 있는 것이 뭘까? 그 다음에 회복 탄력성입니다. 충격은 똑같이 그래도 받았는데 시장이 다시 환경이 좋아졌을 때 회복을 할 수 있느냐, 탄력적으로. 그 부분에 있어서 그래도 가장 저는 믿음이 가는 것은 S&P 500이에요. 엔비디아나 애플은 어떤 상황이 올지 모르겠다는 것이죠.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S&P 시가총액 기준으로 500개가 들어있는 것, 예, 그게 저는 그래서 그나마 가장 퀄리티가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의 생각입니다. <laughs> 예.
이게 버크셔 해서웨이 주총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골 질문 중에 하나가 이런 거지 않습니까?
네.
어떤 기업을 매수할까요?
그때 이제 워렌 버핏이 했던 대답이 S&P 500을 사라. 사고 나서 뭐 그 다음 종목을 볼 필요가 없으니까요. 나머지 많은 시간은 당신의 생산성을 높여서 소득을 높일, 당신의 월급을 높이는 부분에 전적으로 투자하라 한 것인데요. 일반인들에게는 이게 100% 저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